아, 재관둥이, 자, 오늘 또 개 끌려 나올지 끌려왔죠?
네, 또, 예, 아,
날씨가 확실히 여기가 덥지. 저희가 저 삿포로로 갔다 온 이후로 요 영상을 보시게 될 텐데 거기가 <laughs> 정말 시원한 거였는데 여기가 확실히 덥다. 아, 찜질방 같습니다.
찜질방인가요, 여기?
근데 여기서 오늘 저 손문선넘네 오늘 손문선 씨와 함께 자전거에 대한 뭐 기초 요령에 대한 걸 배우면서 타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더위에도 자전거 타시는 분들 꽤 많잖아.
많이 다니더라고요.
많이 다니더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게으른 거였어.
아, <laughs> 맞아요.
그지? 이거 옛날엔 나 탔어, 이 날씨에. 너 탔지?
네, 그렇죠.
다 탔습니다.
삼십팔 도 막 이럴 때도 탔죠.
탔어요. 왜냐면 탈 때는 몰라.
맞아요.
타고 나면 알거든. 팔이 시커매지고 다리가 시커매지고. 우리 같이 한번 달리면서 요 더위를 한번 라이딩을 한번 잊어보는 정말 멍청한 짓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새 자전거가 저에게도 생겨가지고 첫 개시하는 날입니다. 너무 너무 기대가 돼요. 저는 몰랐던 거 얘기 잠깐 하자면은 바퀴가 바람이 다 빠졌더라고요.
네. 아, 원래 자전거는 바람이 빠집니다. 빠지면 넣고 빠지면 넣고 하는 거예요. 매일 넣어.
일반 자전거는 그렇게 자주 빠지지 않잖아요.
아니요, 그거 몰라서 그런 건데 걔도 똑같이 빠진 거야.
신경을 안 쓴 거죠.
여러분, 자전거는요, 타기 전에 무조건 바람을 넣고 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을 시작으로 로드의 어떤 많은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서 조금 멀리 가는 컨텐츠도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팔 단이요? <laughs> 팔 단 가냐고 카톡 했더니 카톡방 나갔잖아요, 그때. 일단 오늘은 한 천호동까지를 가보도록 하는데 여기가 앞장서고 맨 마지막에 쓰든지 가운데 섰으면 좋겠습니다. 예, 얘가 그러려고 불렀거든요.
앞에서 바람을 막아주는 사람이 있으면 공기저항을 덜 받는다고 했죠.
그 다음 산에 편해요. 맞습니다. 드래프트 효과라고 해서 바람을 조금 덜 맞고. 근데 대신 오늘은 가면서 몇 가지 지적사항을 말할 거예요. 아, 물론 귀찮으면 안 할 수도 있겠지만 그냥 생각나면 할게.
알겠습니다.
어. 그리고 저번에 우리가 잠깐이나마 얘기했습니다. 수신호, 우회전, 좌회전, 정지, 서행.
좌회전, 정지, 서행.
못하면 말로.
네, 그리고 앞에 만약에 뭐가 있어요. 장애물이 있어. 그러면은 얘기를 해줍니다. 여기서
아,
네, 뭐,
홀이라고 얘기를 해줘. 홀이 있다.
허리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그거를 너 듣고선 너도 얘기를 해줘야 돼.
방지턱 있으면 턱.
아, 알겠습니다.
따라 해줘야 돼요, 계속.
복명복창이라고 해서 이거 얘기를 해줘야지 뒷사람도 그걸 안전하게 듣고선 타는 겁니다.
네. 자, 그러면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씨지로 달리는 거 안 되냐? 그냥 여기서 끝내고.
이거, 이거 딸까요?
<laughs> 알았어, 가자. 알았어.
하나, 둘, 셋, 출발!
출발!
아니, 맞춰!
아, 이 싫어!
오빠, 그리고 내가 자전거 탈 멤버도 몇 명 모아놨는데.
왜 너도 벅찬데 왜? 너 하나도 벅찬데 왜 자꾸 모아 사람을.
그래? <laughs>
자, 여기 자전거 횡단보도입니다. 여기 라인이 여기 빨간 라인 있죠?
횡단보도에는 자전거 횡단보도로
왜냐면 이게 말이 많아요. 자전거 끌고 가야 된다고.
원래 근데 여긴 상관없어. 이건 타고 가는 거야, 이거.
안전하게 통과한 거였습니다. 횡단로를 이용해서.
까라 앞장 서시고요. 앞장 서세요.
아, 제가.
네, 가운데 가시고. 네, 까라 자전거 뒤로 어, 한 일 미터 정도만 갭을 두고선 달리도록 할게요.
네. 근데 이게 이 앞으로 쏟아지는 느낌이 언제쯤 괜찮으려나 모르겠네. 왜냐면 이게 핸들을 이렇게 너무 자연스럽게 누르게 되거든. 팔에 힘을 빼고 싶은데 이게 쏠리니까.
익숙하지 않아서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더 붙어보세요.
더 붙으면은 약간 급정거할 때 위험하지 않을까요?
네, 적응하셔야 돼요.
아, 근데 이게 내가 지금 일반 자전거를 타던 속도를 잘 가늠을 못하는 것 같아. 빠른 게 한 이십사 킬로미터긴 했는데 그럼 진짜 빨랐거든요?
어, 어.
근데 이 정도가 지금 이십 킬로미터라는 얘기 아니야.
지금 이십 킬로미터야. 지금 요렇게 천천히 가는데 이십 킬로미터고,
어, 그러니까. 엄청 빠른 거네.
까라야 한 삼십까지만 살짝만 올라갔다 와봐. 자, 이제 붙어봐요. 아, 떨어지지 않고 앞에 보고
턱!
턱, 복면목창.
턱이라고 해야 된다 그랬지?
그리고 이제 일단 깔아 붙어봐요 살짝. 아, 지금 너무 좋아요. 구동대에서 조금만 더 올면 삼십 나옵니다. 지금 이십칠이에요.
와, 진짜?
네, 이십팔이고요.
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아니, 더 붙기 무섭다니까?
안 멈출 거예요, 제가.
가까운데?
멈출 거면은 서행부터 시작할 거예요. 급정거 절대 안 해요.
자, 이제 붙어봐 문선아. 저기 힘 한번 내봐.
지금 이게 삼십이에요.
와.
아, 알았어. 삼십육은 너무 빠르겠죠?
어, 빨라요, 빨라요.
네, 그러면 이십칠, 팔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그리고 시선을 조금만 멀리 봅시다.
근데 이게 이렇게 되니까 멀리 보기 쉽지 않네.
근데 멀리 보는 게 더 안정적으로 가, 자전거가.
문선님, 맨홀 같은 게 있잖아요.
네.
아니면 턱이 있을 때 엉덩이를 살짝 들어줘야 돼요. 엉덩이를 이제 안장에 앉고서 턱을 밟으면은, 예, 아픈 것도 있는데 이게 안장에 주저앉아요.
아프니까?
몸무게 때문에.
아, 오.
그러니까 다리로 완충작용을 조금 하자는 거지.
이렇게 살짝 엉덩이 떼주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자, 이제 여기 언덕인데 올라가 볼게요. 지금 기어로 올라가면 좀 힘들죠?
어, 풀고 있어요.
예. 이제 전동 구동계니까 한 번에 여러 단씩을 쫙 하면 확 바뀔 수 있습니다.
그러다는 그냥 다, 아, 누르고 있어?
누르고 있어봐요. 예.
아.
해보세요 한번.
어, 아, 오, 그렇구나.
짱이죠?
오.
예. 예.
아, 한 번 해도 되는구나.
맞습니다.
와우. 아, 이게 속도감이 장난이 아니네.
높아서 그래요. 적응하시면은 안 무서워요.
사람 있을 때는 뒷사람에게 사람이라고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네. 사람.
오케이.
<laughs> 사람.
사고가 나면 큰일 나서 그렇습니다. 자전거는 자전거 도로에, 뭐 사람은 인도 뭐 하지만 뭐 어르신들이 막 다닐 때도 있잖아요.
있죠?
그때 이제 사고 나면 안 되니까는 큰 소리로 알려줘야 돼요. 뒷사람에게도. 심지어 모르는 사람이 있어도 알려줘야 됩니다.
아하.
예, 그게 우리만의 룰이기도 합니다.
첫 라이딩이시잖아요.
네.
어떠세요, 자전거?
자전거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어, 뭔가 딱 체감되는 게 있으신가요, 혹시?
이 페달질을 얼마 하지 않는데 <laughs> 자기 혼자 달려나가는 이거는 뭐 다리가 일단 안 아픈데?
네, 쑥쑥 나가죠. <laughs>
<laughs>
처음에 좀 피팅을 잘 해놓으면 또 그래.
아, 진짜?
어,
이런 상태로 계속 갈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도 이 속도가 맞나 봐. 이십이가.
이 시간에 오랜만에 라이딩 하시잖아요, 낮에.
그치, 아예 안 하는데.
안녕하세요. 여기 저 손문선 알죠?
안녕하세요.
술 먹는 애 맨날 토하고.
오빠가 모르는 사실 하나 있는데 난 토는 안 해.
왜 그 얘기는 창피한가 봐.
아니, 나 토를 원래 안 하는 스타일이야.
아유, 농담하는 거예요.
나 진짜 강력해, 술을.
토한다는 소리는 자존심 긁나 봐.
나 토하는 거 용납 못하지.
알았어. <laughs>
아니, 아까운 술을 먹었는데 그걸 왜 토해. 필름이 끊길 뿐이에요. <laughs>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물론 너라서 이렇게 알아보는 것도 있고, 나 같은 경우에는 자전거로 사람을 먼저 알아봐.
아,
아, 이 사람이 못 타는지를 대부분 아시더라고. 속도 좀 낼 테니까 한번 살짝 붙어봐요.
알겠습니다.
모래.
아, 뭐래도 말해줘야 돼? <laughs> 아, 정말 말할 게 많네.
너무 가까울 것 같아가지고. 고고고고.
디디면서 타는 게 좀 어렵네.
이게 처음에 시작할 때 브레이크를 잡고 시작하세요. 잡고 올라타면서 푸는 거예요. 놓으면서 올라가는 거예요. 그렇죠? 타시면서 엉덩이가 아프거나 하면은 안장을 바꿔야 되는 수도 있어요.
이 안장도 또 다 그게 모양이 다르구나.
너무 자전거에 몸을 맞출 필요는 없어요. 바꾸면은 더 좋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아, 실리콘 안장 필요한데. <laughs>
우회전.
자, 이제 언덕이에요.
아니, 그냥 언덕 밑에서부터 이렇게 달려가면 안 돼?
그게 더 힘들어. 해봐.
아니, 밑에서부터 이렇게 쭉 달려서 그냥 이제 가다가 가다가 바꾸면 되지.
너 완만하니까.
힘들면.
그래라.
아, 이거 봐. 심지어 안 바꿔도 되잖아.
어, 다리 힘이 좋네.
내가 일반 자전거를 몇 년을 탔다고 했어. <laughs>
아, 그 소리 좀 진짜. 씨.
아, 진짜 하나도 안 힘들어.
속도 줄이세요.
네. 아, 가을에 너무 좋겠다, 타면.
그때 잘 타려면 이제 지금 살짝 이렇게 타놔야죠. 요령도 알고. 가자, 가자. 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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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턱. 턱이 몇 개야, 진짜. 또 턱.
<laughs>
어, 영상 보면 유리창을 잘 닦더라고요.
유리창을 잘 닦아. <laughs> 아,
오, 아, 오, 아, 오, 아.
그건 아니야. 어, 이제 언덕다운 언덕이 나왔어?
발꿈치 더 접고 상체 숙이고. 여기서 빠져야 되나 싶은데 아니에요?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우회전.
여기서?
예.
안내, 앞으로 가시죠.
여기 자전거 골목.
아, 그렇구나.
여기가 다 자전거 샵이에요.
오, 거치대가 딱, 오, 어떻게 오는 거예요? 오,
이렇게 해서 엉...
오.
안녕하세요.
근데 그 자전거는 안장이 낮고 팔이 더 이렇게 일자 이렇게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더 서서 타는 자세가 되잖아. 내가 그렇게 오래 탔잖아. 안장이 이렇게 올라가 보다 보니까 자세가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부하가 훨씬 많이 받는 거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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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대신 그래야 빠르고, 빠르기 위해서 만든 자전거잖아.
그래서 힘들진 않은데 약간 목 어깨가 그래도 이 정도는 탈만한 것 같아요.
당연하지. 안 탔는데 뭘 탈만하다 그래.
무슨 소리야, 지금 땀 뻘뻘 흘리고 있으면서. 아유.
몇 킬로 달렸냐? 이십 킬로미터 달렸나? 이십. 아.
타지도 않은 거예요, 이건.
왜 삿포로 가도 사십 킬로미터밖에 안 탔다며. 어쨌든 이십 킬로미터 달리고 마시는 아이스 커피의 맛.
커피.
착착 감기지.
아.
이게 맥주였으면 기가 막혔겠다.
그러니까요.
이게 막걸리였으면 쓰러진다니까.
내가 제주도 갔을 때 자전거 타고 혼자 돌아왔는데 친구들이 이제 술 처마시고 있었고.
지 술 먹을 때 술 먹는다 그러고, 지 친구 술 먹을 때 술 처먹었다 그러고.
자전거 타, 아니 왜냐면은 자전거 타기로 해놓고 다 술 처먹는 거야.
아, 진짜 뭐 이러냐?
그래서 나만 탔거든.
아, 그랬어. 아, 그랬어?
딱 돌아오자마자 애들이 딱 맞춰가서 딱 주문해놓고 있는 거야. 하이볼 마시라고. 딱 자전거 타자마자 바로 하이볼을 딱 원샷 때리는데 <gasps> 와, 진짜 너무 맛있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하이볼.
그런 다음에 또 토를
토는 안 해요. 오빠 미안한데 얼굴 좀 정돈 좀 할래? <laughs>
싫은데? 이렇게 해서 나갈 건데?
오늘 팔당 갔으면 나 아마 짜증나가지고 안 탄다고 했을 수도 있어. 너무 지쳐가지고.
처음에 우리 팔당 가려고 그랬거든요. 욕을 막 하는 거야. 오빠인데 가지 마라. 힘든데 못 가겠다 그래갖고 나 알았다 그랬어. 여기까지만 가자 그러니까 좋다고 또 이러고 사 시키는 거 좋아하니까 마음껏 사 오늘 그 돈으로. 송파까지 왔잖아요.
네, 천호?
천 원이야?
천호죠.
아, 송파보다 더 왔네.
그쵸, 많이 왔죠. 오랜만에 낮에 라이딩 해봤는데 십오 킬로미터 탔는데 이제 찜통이네요. 다시
근데 또 자전거 그런 매력이 있어. 이 더위에 또 타도 또 탈만해.
시원하게 한번 쫙 빼고 쉴 때 더 쿨링 되는 게 더 재밌게 또 있죠.
맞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먹으러 가는 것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먹는 건 별로 안 보더라.
라이딩이랑 좀 밸런스를 잘 맞춰서, 네, 또 재밌는
맞아. 한번 하고
그냥 집에 있는
내용도 그렇고 정보도 그렇고.
자전거 샵을 또 소개를 하자. 브롬톤 전문점을 현장 또
flex 한번 하고.
아, 그런 또
그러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런 재미.
감사합니다.
네.
개미지옥에 또 빠져들기 시작합니다.
웰컴!